자, 어플라이드 디지털 주가가 왜 폭락했는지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까요?
바로 수요일이었죠. 이 회사 주가가 정말 크게 떨어졌습니다. 장중 한때는 무려 10%까지 빠지기도 했어요.
전체 시장이 살짝 내린 것에 비하면 이건 정말 엄청난 하락폭이었죠.
아니, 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렇게 갑자기 매도세가 몰렸을까요? 바로 이겁니다. 회사가 대규모 자금 조달에 나선다는 소식이었어요.
바로 이 자금 조달 계획이 투자자들의 매도 버튼을 누르게 만든 겁니다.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지 한번 살펴볼까요?
지금 진행 중인 자금 조달건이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.
첫 번째는 한 대형 자산 운용사로부터 거액의 현금을 받는 건데요.
근데 이 거래 구조가 좀 흥미롭습니다. 한번 보세요. 이 돈은 노스다코타의 데이터 센터 두 곳을 짓는 데 쓰일 예정입니다.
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에요. 훨씬 더 큰 건이 하나 더 있습니다. 2030년 만기인 전환사채를 발행해서 수십억 달러를 더 모으겠다는 거죠. 그런데 이게 어플라이드 디지털만의 문제일까요?
꼭 그렇지만은 않아요. 요즘 AI 주식시장 전반의 흐름과 관련이 깊습니다. 투자자들 사이에서 AI 주식에 거품이 낀 거 아니야? 하는 불안감이 커지고 있거든요. 이런 불안감이 AI 관련주 전체의 변동성을 키우는 요인이 되고 있죠.
자, 그럼 앞으로가 중요하겠죠. 모두가 한 가지 발표를 숨죽여 기다리고 있습니다.
바로 11월 19일에 있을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입니다.
이 결과가 어플라이드 디지털은 물론 AI 주식시장 전체의 향방을 가를 수 있습니다.
과연 저가 매수 기회일까요? 아니면 AI 거품 붕괴의 신호탄일까요?